건지 모르겠는데 애들이 다 번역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 아니,
그니까.
음,
약간 더빙 퀄리티가 다 좋은 것 같아.
맞아, 맞아.
음 더빙 더빙 퀄리티 되게 좋은 것 같아.
내가 씹더비라서 그런가?
나도 그래서 일본어로.
나도 일본어로.
나도 일본어로.
나, 나는 한국어인데.
한국어 하면은
아니, 나 한국, 원래 한국어였는데
봐주지 않겠다.
유부 왔어?
최선을 다해
저번에 일본어 목소리 고등배상
뭐야?
너를 없애버리마.
해봤더니 너무 좋아서.
아야.
한국어로 하면은 메이저 성우 때문에 너무
덤벼라, 이게 전사여.
유부 뱃살.
알피로 나올 때마다 하랑 생각나.
그러니까 귀에 보여 화랑이.
아이고, 매야.
알피노가 하랑이야?
어.
응, 난 알피노 화랑이.
헐?
야, 너무 똑같잖아, 목소리가.
나 몰랐는, 아, 나
덤벼라,
아,
한국어로 안 들어서 몰랐어.
성전을
아, 뭐야.
진짜 이러실 건가요?
방해하는 자여. 너를 쓰러뜨리고 모두를
야, 그게,
야, 이거 나이트가 멘탱해?
구원하겠다.
일반이랑 하랑 너무 아니야?
있는 힘껏 박살내라.
그래도
아, 내 분노. <laughs> 야, 전사가 멘탱 국룰이지. 이, 이 싸가지 없는 나이트 모임?
이 세계를 구해야 한다.
다시.
뭐야.
아, 얘들아, 센스
대온발로
와, 뭐 왜
없다.
피해줘?
이렇게 아파?
아, 내가 만발을 안
얼어붙은 칼을 받아라.
헐, 나도.
어,
야, 뭐야, 이거.
아, 이거 하데스잖아.
글룸 짭이잖아, 이거.
방해하지 마라.
야, 얘들아, 정면 피해.
한 번 맞았으니 정신 차려야지.
와, 스킬이 또라이네.
역시 맞아야지.
제 아무리 용맹한 자일지라도
아, 제 끝팀의 티어다.
어디 때리는 거야? 헐, 왕소라 친구 적수로 바뀌었네?
장렬하라. 사방에 내리쳐라.
아까부터 이거 했는데도.
멍게? 아닌가?
지랄 거.
이거는 멀리 가야겠지?
광, 광딜인가?
아, 광대구나.
아, 이게 광딜이네.
이것이 너희의 힘이냐?
도트광질인데요?
그러네.
흑룡이여, 와라!
이런 개새끼.
흑룡검, 아주다야.
뭔데, 이거.
너의 힘과 나의 검술
아!
흑룡검, 아주다야예요.
제대로 부딪혀보자꾸나.
너무 스킬각이 최악이에요, 이 씨발 새끼.
뭐였는데?
하지마, 그만해!
흑룡검에 어쩌고.
아, 진짜야.
잔인한 새끼네 이거.
이 씨발 새끼야, 그냥 진짜.
무슨 뭐?
진정한 공포를 맛보아라.
근데,
흑룡검 아주자야.
제발 나 아직 스토리 안 봤어.
그러니까 제가 아직 스토리 안 봤는데.
어?
뭔데? 야, 말하지 좀 마.
아니야, 말해도 돼.
근데 흑룡검 봐서 뭐가 어떻게 되는데?
흑룡이여, 나의 명을 받들라.
그러면 그걸로 유추가 가능해?
흥정검 뒤에 이름이, 이름이,
그거지. 저거 딱 봐도 다 굳이 아주다야로 만든 검 아님?
아, 그래? 나 몰라.
쳐부수어라.
이, 이, 검 뒤에 붙는 이름이.
와, 스킬 존나 멋있는데.
아, 잠깐만, 얘들아 좀 꺼줘!
흑룡이여,
야, 근데 제로 일 분
어?
네 힘으로 태워버려라.
목소리 개쩐다.
어라?
와, 까다로운데, 이거.
어, 얘들아 밀려, 좀 밀려. 내가 중앙에 있을 때 밀려, 얘들아. 어라?
메테오의 힘을!
어? 왜 내가 손을, <laughs> 뭐지?
바람이여, 몰아쳐라.
안,
넉백? 아닌가?
주의 안 뜨는데?
아직 안 나온 거 아니야?
뭐지? 아, 뭔 유체 이탈 같은 거 하네.
엥?
나올, 어, 어?
오,
어, 어, 어,
뭐야, 이거.
아빠 카방.
아무도 안 살려주네.
떨어져라. 쏟아져 내려라.
앱사다.
난 진짜
엥?
아, 왜?
이거 뭐야?
뭐고? 잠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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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지랄이고?
내 이놈!
내 이놈 이러는데?
나, 나 힐, 저 힐 좀 주세요.
일, 일판을 해야겠는데?
아니, 네가 맞는 게 아니잖아, 아직. 기다려.
저 힐 주세요. 아파요.
아니, 님이 맞는 게 아니라 괜찮아.
탱버가, 탱버가 오는데 어디를.
아,
아프, 아프다고요.
흑룡이여, 와라!
아니, 그냥 뒤지세요.
저도 사람이에요.
아니, 광대도 안 나오는데 안 죽는데 왜 자꾸 아프다는 거야?
아파, 아파.
정렬하라. 사방에 내리쳐라.
아.
페이지 전환, 아, 아까 한 거구나, 저게.
야, 얘들아, 빨리 뭐야.
정말 램지가 안 맞아.
저기 있잖아, 반대편에.
바람이여, 몰아쳐라.
거울이 왔네.
어떤 새끼가?
자, 물어뜯어라.
순서를 전혀 모르겠네.
아, 아까 분신 순서.
아,
어?
뭐야.
<gasps> 씨발 거.
아, 이거 장판이 두 개 나오는구나.
아, 이거 됐나 보다.
흑룡이여, 나의 명을 받들라.
천옥보다는 괜찮은데?
이거 아까 내부 장판 나오던데?
떨어져라. 쏟아져 내려라. 얼어붙은 칼을 받아라. 있는 힘껏 박살내라.
극만신 별로 안 어려운 것 같은데?
응.
쳐부수어라.
베링?
어, 바깥 같아.
이거 바깥 바깥. 바깥. 아니네, 이거는.
맞아, 맞아.
맞네.
나중에 나와.
흑룡이여, 모든 힘을 끌어내라.
알아서 가자.
응.
아, 니들이 빨갛다고 한 게 여기구나.
메테오의 힘을!
벌써 거기야?
음. 나 육 점 사, 삼도 아직 안 했어, 나.
육 점 삼?
음,
엄청 하네.
음.
결혼해야지 생각.
얘들아, limit을 써.
아, 또 나야? 아,
어, 죽었어.
네.
근딜 좀 해, 얘들아.
너가 해.
어,
아, 나 근딜 있는데. 근딜 할걸.
미르모가 그럼 탱커 하자.
어, 그래?
빨리 다 죽었다.
흑룡이여, 와라!
한다고 했지, 잘한다고는 안 했다. <laughs>
아, 왜 안 죽어?
장렬하라. 사방에 내리쳐라.
한옥에 비하면 진짜 단조롭다, 방금.
이지하네요.
하려고 네 시간을 기다렸다니.
아, 근데 너무, <laughs> 너무 쉽잖아.